안녕하세요. 슬기로운 감사생활을 통해서 인사드리는 주기용집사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모두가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이렇게 감사생활을 통해서 다시 한번 감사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제 삶 가운데는 하나님께서 다들 어렵고 힘들지만 그 가운데서도 복 주셔서 정말 어려움 없이 이 코로나 위기를 경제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잘 이겨낼 수 있게 하심에 너무도 감사를 드립니다. 모두들 힘들고 어렵고 정말 다들 너무 힘든다는 소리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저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또 하나님의 축복을 보이게 하심에 너무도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또 칭찬할 분들은 어떤 특정인보다 저희 유초등부 선생님들을 추천합니다. 정말 아이들을 위해서 모든 것을 헌신하시고 모든 것을 위해 기도하시고 아이들을 너무도 사랑하시는 우리 선생님들 한 분 한 분이 계셨기에 20여 분의 우리 유초등부 선생님들이 정말 어린 영혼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위해서 항상 기도하고 눈물로서 기도하는 우리 선생님들 정말 칭찬하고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는 기적을, 칭찬은
안녕하세요. 저는 유초등부 교사를 섬기고 있는 98돌의 박수정입니다. 제가 감사한 것은 코로나 상황 속에서도 저희를 항상 지켜주시고 함께 모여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칭찬하고 싶은 사람은 권태민 학생인데요. 태민이는 찬양 시간이나 말씀 찬트 시간, 그리고 목사님 설교 시간에 항상 적극적으로 참여해주는 모습이 정말 귀하고 예쁘기 때문에 칭찬하고 싶습니다. 감사는 기적을, 칭찬은 행복을 가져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유초등부 6학년 유하진입니다. 요즘 코로나로 인해 학교에 마음대로 갈 수 없고 마스크 없이 편하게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싶은데 하나님께서 하루빨리 코로나를 멈추게 해주셔서 앞으로 마음껏 운동장에서 야구도 하고 축구도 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요즘 감사한 것은 코로나 때문에 그동안 제가 좋아하는 두산 베어스의 야구를 응원하러 야구장에 가지 못했었는데 최근에 코로나가 1단계로 바뀌면서 아빠랑 하성이랑 야구장에 갈 수 있었습니다. 이전에는 이것이 감사한 일인지 몰랐는데 이번에 어렵게 야구장을 가보니 이것도 감사한 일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칭찬하고 싶은 분들은 우리 유초등부 신용 목사님과 선생님들입니다. 늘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말씀을 전해주시는데 그동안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지 못했습니다. 우리 유초등부를 대표해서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6학년 저희 담임이신 육민수 선생님, 코로나로 교회 참석이 어려울 때도 늘 연락 주시고 맛있는 것도 많이 사주시는 육민수 선생님 감사하고 칭찬합니다. 감사는 기적을, 칭찬은 행복을 낳습니다.